헌재 재판관 오 대 삼 또는 사 대 사의 탄핵 기각설도 얘기가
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는데 이 계엄이랑 훨씬 더 엄중하고 무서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.
음.
그때도 만, 만장일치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됐거든요.
네.
이것이 그거보다 더 가벼운 것인가?
음.
음.
이렇다면 저희가 몇 대 몇의 이야기를 해보는 거지만
음.
네.
그거보다 훨씬 엄중하다는 걸 국민들이 다 느꼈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건 눈으로 실시간으로 다 봤던 문제거든요.
음.
팔 대 영이 명확하다고 보고요.
네.
그리고 여러 중간에 여당에서 헌재가 또 뭐 헌법재판관 뭐 문제가 있다 신빙성을 흔들려는 여러 노력을 했지만 법을 바라보는 시각은 보수든 진보든 마지막에 우리가 최종에 합의하고 승복하는
음.
음 네.
장입니다. 이건 법 자체의 문제가 명확하고 또 어제 제가 볼 때 헌법재판소에서 국회 측의 변론의 주요 요지는 헌법을 무엇을 위반했는가, 법률 위반 사항은 무엇인가인 반면에 대통령 측의 주요 요지는 왜 그랬는가 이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불법성은 양쪽이 다 시인하고 있는 거라면 헌법재판소는 팔 대 영의 만장일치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
네.
네.